폭발할 것 같은 더위, 푹푹 찌는 차 안의 열기. 아우 뜨거워! 앉아만 있어도 흐르는 땀. 에어컨을 켜도 한참을 기다려야 하고, 달걀도 후라이가 되는 뜨거운 땡볕, 아이스크림이 줄줄 녹아버리는 폭염 속 차 안. 이대로 차에 타시겠습니까?
이젠 딱 10초! 10초만 투자하세요. 뜨거운 열과 이물질로부터 내 차를 보호해주는 원터치 카바킹.
초스피드 설치 단 10초, 10초 만에 씌우면 끝! 아이스팩에 적용되는 소재와 알루미늄 필름으로 태양열을 차단, 삼각 에어메쉬 설계를 통해 내부의 열기를 외부로 순환시켜주는 쿨링 시스템. 무려 5중의 강력보호 소재를 사용, 자외선 차단 99%까지 더! 뜨거운 땡볕은 물론 황사, 새똥, 송화 가루 등 더러운 이물질로부터 내 차를 보호하는 원터치 카바킹. 장시간 주차했다 돌아와도 차 내부 열기를 감소시켜주니까 훨씬 시원하게. 이젠 땡볕에도 마음껏 주차하세요. 접었을 때 부피를 최소화시켜 트렁크 속에 쏙! 내 차의 필수품 원터치 카바킹.
저 혼자서도 금방 설치하고 또 바로 접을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 차를 장시간 동안 주차하다 보면은 에어컨을 한참 틀어놨어야 되는데 이제 카바킹 덕분에 차 안이 금방 시원해져요.
시장 봐서 차 안에 그냥 뒀다가 다 녹아버리고 상해버린 음식들. 아이가 두고 나온 초콜릿은 다 녹아 시트가 엉망. 10초 만에 카바킹만 씌워주면 녹을 일 없이 지저분해질 일 없겠죠? 햇볕의 직사광선을 막아주고 세차 후에도 황사는 물론 차를 부식시키는 새똥, 송화 가루로부터 내 차를 보호해주는 원터치 카바킹. 여성분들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고 사용 후엔 순식간에 간단히 접어넣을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소형차, 중형차 가리지 않고 오케이. SUV용 카바킹도 있어 어떤 차종이든 상관없이 오케이. 한여름 햇볕에 직사광선, 차 내부 열기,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내 차를 24시간 지켜주는 내 차의 보디가드 원터치 카바킹. 잠깐, 주문 고객 1,000원, 문콕 방지가드 무료 증정. 이 모두를 기저가 49,800원, 49,800원.
이제 딱 10초만 투자하세요. 아이스팩에 적용되는 보냉 소재로 만들어진 카바킹은 뜨거운 직사광선을 차단시키고 내부의 열기를 이 삼각 에어 메쉬를 통해서 시원하게 순환시켜주니까 내부 열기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당연히 에어컨을 켜면 더 시원해지니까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겠죠?
차량 에어컨 히터보다 연료 최대 12배 더 소모. 아무리 에어컨을 틀어도 열기는 가식지 않고 비싼 연료 낭비도 심각하시죠? 한여름 햇볕에 직사광선, 차 내부 열기, 황사, 새똥, 송화가루, 생활 속 스크래치 모조리 막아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번에 펴서 차에 올리고 고정하면 끝! 너무 쉽고 빠르죠? 여성들도 혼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주차하고 딱 10초만 투자하세요. 내 차가 쿨해지고 깨끗해지는 원터치 카바킹!
날씨가 정말 더울 땐 에어컨을 틀어도 차 안의 열기가 금방 식지 않더라고요. 애들도 짜증내고 저도 짜증나고요. 근데 카바킹을 씌워놓으니까 에어컨을 틀면 금세 시원해지는 게 이젠 땡볕에 주차해놔도 두렵지 않더라고요.
뜨거운 땡볕은 물론 황사, 새똥, 송화가루 등 더러운 이물질로부터 내 차를 보호하는 원터치 카바킹! 혹시 비싼 차 긁힐까 걱정되십니까? 차에 쓸려도 긁히지 않는 부드러운 스웨이드 소재와 푹신한 고무 후크를 사용, 차량의 흠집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출발할 땐 간편히 접어넣을 수 있어 더욱 편리한 원터치 카바킹!
실제 땡볕에 차를 세워두면 내부 온도가 무려 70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차 내부의 열기 많이들 경험해 보셨죠?
아이스크림이 금방 녹아내리고 계란까지 익는 내부 열기, 여름만 되면 터지는 라이터 폭발 사고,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세차를 해도 돌아서면 새똥에 황사, 송화가루, 주차 잘못하면 문콕으로 찍히고 생활 속에 잦은 흠집들, 이젠 걱정 마세요. 10초 투자, 원터치 카바킹이 내 차를 보호해드리겠습니다. 소형차, 중형차 가리지 않고 오케이. SUV용 카바킹도 있어 어떤 차종이든 상관없이 오케이.
땡볕에 세워뒀다가 타려면 정말 고역이거든요. 커버킹 안에만 씌워두면 여름엔 뜨겁지 않아 좋고 봄, 가을엔 황사로부터 깨끗해지니까 좋고요. 겨울엔 눈이나 성에를 제거하셔도 되니까 사계절 내내 정말 깨끗합니다.
한여름 햇볕에 직사광선, 차 내부 열기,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내 차를 24시간 지켜주는 내 차의 보디가드 원터치 카바킹. 잠깐, 주문 고객 1,000원, 문콕 방지가드 무료 증정. 이 모두를 기저가 49,800원, 49,800원. 내 차의 열기를 감소시켜라. 내 차를 보호해라. 쿨, 쿨, 쿨하게 원터치 카바킹. 지금 빨리 선택하세요.